안녕하세요. 밭개마을TV 낸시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카페 한디에 나와 있습니다. 전포동과 문현동 사이에 있는, 하지만 분명 전포동인 카페 한디에 나와 있고요. 자, 사장님 여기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십시오.
저는 부쿠 프로덕션 대표 정은정입니다. 카페 한디를 운영하고 있고, 저희 카페 한디는 다문화 외국인들 복합 문화 공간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카페 한디 하면은 여러 가지 특색이 있는 것 같던데, 가장 그 내세우고 싶으신 특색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특색이라고 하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특별한 어떤 색깔을 이야기하자고 하면, 굳이 꼽자고 하면 단순하게 공간만 이용해가지고 커피를 팔고 음료를 파는 곳이 아니라 거주하고 있는 외국인들이랑 내국인들이랑 같이 융합해가지고 함께 활동하면서 잘 지낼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내국인이라고 하면 이주민들을 얘기하시는 건가요?
내국인들, 거주 외국인들, 이주민들이 또 포함이 되는 거죠.
네. 네.
유학생들도 포함이 되고 이주해서 살고 계시는 분도 포함이 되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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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이랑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셨나요?
저희가 구체적으로 한 거는 플리마켓을 행사를 진행을 했었는데, 어쨌든 외국인들이 여기 경제 주체가 되어가지고 좀 더 활동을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아가지고 핸드메이드 제품이라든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 각국 나라마다 가지고 있는 물건들을 가지고 와서 팔고 같이 공유하고 하는 행사를 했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네. 정기적으로 하는 행사인가요? 아니면은,
원래 예전에 코로나 이전 때는 1년에 한두 번, 두세 번, 두 달에 한 번씩 이렇게 했었었는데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 잠시 멈췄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번에 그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는 저희가 조금 주체가 되어가지고 다시 해보자 해가지고 계절 분기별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아, 그러면은, 앞으로의 그 일정이 있나요?
네, 10월 마지막 주에 지금 대충 기획은 되어 있고요. 네.
아, 네. 그러면은 그 전에 미리 이제 그 홍보를 해주시겠네요.
그쵸.
네.
SNS라든지 본인들 그 셀러들 각각 홍보를 하게끔 저희가 해놨거든요.
아, 네.
그런 시스템을 저희 혼자서 홍보를 하면 그게 한정되어 있어가지고 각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커뮤니티에도 같이 홍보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아, 그러면 여기 전포동에 또 잔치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거를 바라고 있습니다.
아, 네.
저희가 위치가 전포동 끄트머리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황령터널이 저희를 뚝 잘라놨거든요.
네. 네.
이렇게 끄트머리에.
아, 네.
그래서 그 마켓 이름도 전포끄티 공동마켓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아, 네. 네. 이 카페 거리의 마지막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네네.
네. 카페 거리, 끝. 해서 혹시 한디가 어떤 뜻이 있나요?
원래는 부산 사투리로 한디 모여서 뭐 이런 의미였거든요.
네. 아, <laughs> 아, 네.
한 군데 모여서 한디 모여서 같이 놀자, 뭐 같이 만들어 보자, 뭐 한디 모이자, 뭐 이런 의미였습니다.
네. 네. 어, 네. 아, 의미가 있네요.
그쵸?
네. 어, 그리고 여기가 쿠키 맛집으로 소문이 났던데, 그 시그니처 쿠키가 이 개발되기까지 어떤 노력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원래는 저희가 캐나다로 다시 되돌아간 그분 어떤 분이랑 같이 공동으로 이렇게 그 저희 쿠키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그분이 더 거주하고 싶었지만 거주를 못해서 본국으로 돌아갔거든요.
어,
그래서 저한테 모든 거를 전수해주고
아, 네. 아, 어, 그럼 쿠키도 북 아메리카식.
그래서 북 아메리칸 스타일의 soft chewy 쿠키입니다.
어, 네. 아, 네. 꼭 맛을 한번 봐야겠네요.
아, 네, 맛있습니다.
여기 복합문화공간이라고 해서 공간도 대여를 하시고 또 행사 같은 것도 여기서 열기도 하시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까 플리마켓 같은.
네.
네.
플리마켓도 열고 있고 저희가 로컬 페스티벌 이벤트로 해가지고 지금 현재 프로그램이 한 4가지 정도 주제가 정해져 있거든요.
아, 네.
그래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주제별로 이벤트를 열 계획이고요.
음,
이번 달 말부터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제가 듣기에 여기가 드라마 굿보이 촬영지였다라는 소문이 있던데, 아, 그런 걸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음,
진짜 여기 카페 안에서 촬영이 이루어졌나요?
촬영은 밖에서 이루어졌는데 카메라 감독님이랑 모든 스태프분들이 저희 옥상에 올라가셔가지고 항공슛을 쏘셨죠.
아, 네. 네. 아, 아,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다 개방해드렸고 그래서 바로 앞에서 박보검님이랑 여러 분들이 뛰어다니셨죠.
어, 네. 어, 그래서 또 카페 한디가 알려지는 계기가 될 수도 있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커피를 마시면서 든 생각인데, 여기 처음에 얼음 장미가 떠 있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
굉장히 이색적입니다.
아, 그러셨구나.
네.
<laughs>
다른 카페에서는 볼 수 없는 얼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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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얻으셨어요?
저희가 디저트를 이렇게 만들다 보면 몰드 제품을 많이 보거든요.
네.
뭐 이런 어떤 행사가 있는 날이라든지 생일 파티용 디저트를 만들다든지 아니면 뭐 발렌타인, 크리스마스 이럴 때는 저희가 거기에 맞는 몰드 제품들을 이렇게 보는데 그때 장미 모양을 봤거든요.
어, 음,
이 장미는 매일매일 보여줘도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걸로 얼음 만들자 해서 거기 커피 얼음을 한번 만들어 보고 그리고 또 찾아보니까 네, 좋은 것 같아가지고 사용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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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네. 이게 빅히트였을 것 같은데요.
네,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커피를 마셔도 아, 얼음이 덜 녹, 이 맛이 싱거워지지 않겠다 하는 생각도 가지시는 분도 계시고 커피뿐만 아니라 뭐 다른 에이드 위에도 히비스커스 빨간 장미가 올라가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좋아하셔서 저희도 뿌듯합니다.
음, 음. 되게 예쁘겠네요. 네.
그런 거 보면.
네, 네. 그리고 이 스트로도 되게 특이합니다.
아, 네.
이 환경적으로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아이디어가.
네.
이게 또 종이나 그 플라스틱보다는 친환경적이지 않습니까?
음, 그쵸.
네. 관리하실 때 조금 힘드실 것 같은데요. 이 안에 청소할 때.
조금 손이 많이 가긴 한데 그래도 일회용 빨대 써가지고 막 조금 환경적인 부분이라든지 저희도 처리할 때도 되게 힘들거든요.
네, 네. 아,
처리할 때도 그냥 구겨서 버려도 막 뭐지 비닐 터지기도 하고 거기 모서리에 터지기도 하고 막 그래서 그것도 처리하기도 힘들기도 하고 해서 손이 좀 많이 가도 매일매일 소독하고 이 솔로 매일매일 소독하고 소다 뿌려서 소독하고 끓이기도 하고 손이 좀 가긴 해도 그래도 저희는 이게 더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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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래서 테이크아웃보다 들어와서 마시고 싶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아, 네, 맞아요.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시고 또 이렇게 시원한 커피도 대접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더운 날에. 네.
아닙니다. 저희가 영광입니다.
네. 네. 앞으로 이 카페 한디의 단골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